음악 노래 아나? 노래를? 음악을 알아? 길이 가든 야야야 길이 가든 야. 우리 고니가 저희 오늘 경연 당일인데 아파요. 집에 가지. 왜 자꾸 이렇게 붙어있나 어렵게. <laughs> 장난이고 고니가 아픈 만큼 저희 둘이 에너지를 한번 내보도록 하겠습니다. 가위 안 내면 진다. 가위바위보. 자, 제가 먼저. <laughs> 자, 가보자. 자, 회사 임원진과 노래방 회식. 회사 임직원과 회식 삼 차로 노래방에 왔다. 나의 노래로 임원진들의 마음을 빼앗을 시간 가자. 이 밤이 지나면 나는 승진을 할 것이다. 아, 부장님, 부장님, 부장님 괜찮으세요? 아유, 아유, 아, 괜찮, 부장님, 부장님 일로 앉으시죠. 부장님 설정이 과하십니다. 제가 저기 내일, 내일 저기 심사 있는 거 노래요?
노래 하나 불러봐.
응? 제가 노래를 잘 못하는데 제가 해보겠습니다. 저기 부장님 혹시 좋아하시는 노래라도 있으십니까? 제가 한 잔 먹고 신나게 노래 부르겠습니다. 제가 부장님 좋아하시는 노래 한번 골라봤습니다.
어, 그래.
바로 갑니다. 해, 해, 위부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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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위부장. 해, 불빛만이 가득한 이 밤 그대와 단둘이 앉아서 그대 모습을 바라보고만 있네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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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밤이 지나면 우리 또다시 헤어져야 하는데 아무런 말 없이 이대로 아, 그댈 떠나보내야만 하나. 오, 오, 부장님 별을 묻겠습니다. 열심히 하겠습니다. 오, 예. 잘할 수 있죠?
아, 좋다.
여기까지입니다. 아, 예.
사사사사.
어, 그거 좋다. 느낌 왔다.
신병.
신병 장기자랑 정확. 야, 찰떡이다. 너 군대 안 갔다 왔지?
네, 저 폐급이 될까?
한번 우리가 시뮬레이션 돌려보자고. 자, 너 저기 경례 안 해? 아, 미치겠네. 여, 여. 그래, 너 저기 밖에서 음악 했다고?
예, 맞습니다.
음악 노래 아나? 노래를? 음악을 알아?
잘 모르겠습니다.
무슨 노래를 잘하는지 네가 제일 잘하는 걸 한번 해봐.
예, 알겠습니다.
내가 이 노래 굉장히 좋아하는 노래라고.
제가 어렸을 때도 위하이라고 불렸기 때문에 예. 사회에 있을 때 하,
숨을 더 뱉어봐요. 당신의 안에 남은 게 없다고 느껴질 때까지 숨이 벅차 올라도 괜찮아요. 아무도 그대 탓하지 않아. 가끔은 실수해도 돼. 누구든 그랬으니까 괜찮다는 말뿐인 위로지만 누군가의 한숨, 그 무거운 숨을 내가 어떻게 헤아릴 수가 있을까요? 당신의 한숨 그 깊이를 이해할 순 없겠지만 괜찮아요. 내가 안아줄게요.
누나가 있다 그랬나? 예, 맞습니다. 그래.
이따 사진 보여드리겠습니다.
이따 얘기하지. 예. 진짜 리얼로 투표를 하네.
오.
아!
꾸리님입니다.
야, 내가, 아이, 나 진짜, 아, 나 한 개, 아야.
Let's go, let's go, let's go, let's go.
나 한 개 없어, 진짜로.
나,
부장님 뼈를 묻겠습니다. 자, 오픈. 하나, 둘, 셋. 와, 와, 쫀득이. 어? 뭐가 더 있을 텐데? 방, 방부제.